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노동운동가 이상무의 노동이야기 근무중!
상무.
<laughs> 예, 좀 쑥스러우시죠?
네.
<laughs> 보통 이제 남자들이 이제 군대 가서 군대 얘기, 그다음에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 할 때 이제 근무중 이상무는 남자들한테는 그냥 일상적인 거였는데, 마침 이제 노동운동을 하신 분이고, 그리고 나중에 만나서 얘기 들어보니까 실제로 군대에서도 근무중 이상무에 얽힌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잘 됐다. 이건 그 근무하는 모든 노동자들의 일터가 이상이 없어야죠.
네.
어, 그, 그거하고 딱 맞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쑥스러우시죠?
네.
양쪽에서 거수경례 이게 무슨.
<laughs> 네.
<laughs>
익숙치 않습니다.
아, 근데 그 뜻에 담긴 거는,
네. 네.
네.
어, 모든 노동자가 일상에서, 어, 다치지 말고, 우리가 이번에 중대재해처벌법 기업이 빠졌잖아요.
네. 기업처벌법. 예. 빠졌습니다.
예.
예.
음.
중대재해를 처벌한다고 하여튼.
예, 예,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어, 그 원하는 거가 그거거든요.
음, 네.
사실은.
네.
아침에 다녀오겠습니다 했으면은 정상적인 몸으로, 어, 돌아올 수 있는 그걸 원하는 그런 것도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쑥스러웠죠?
예. 네.
예.
<laughs> 조금.
<laughs>
네, 그런데 이제 그 이렇게 불쑥 들어와 계시긴 한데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 뭐야 얘들 갑자기 둘이 하더니 셋이 됐는데 새로운 분을 소개를 않고 그냥 저희끼리 떠들고 있네.
예. 네. 네. 예. 네. 네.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 이상무 위원장님이 전에 이제 한번 어, 거론은 하셨어요.
네.
그 근무중 이상무 둘이 진행할 때 뭐 부끄러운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네. 예.
부끄러운 얘기도 하고 뭐 근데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 하나 크게 기분 좋고 그런 일이 있는데 그거는 본인이 이제 혼자 공을 다 가르칠 수는 없다.
예.
근데 그거에 실질적인 아이디어를 내시고 그걸 집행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을 나중에 모시고 한번 다른 꼭지로 다루겠다 이렇게 얘기를 예고를 했는데 해를 넘겼네.
네. 네. 네.
<laughs> 예, 소개 좀 해주시죠.
예. 그 오늘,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먼저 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따뜻한 밥 한 끼 운동이라고 하는, 제가 공공운수노조의 이제 위원장을 할 때, 아, 공공운수노조와, 어, 제 사회단체와 함께 해서 했던 따뜻한 밥 한 끼 운동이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 일을 기획하고, 어, 실천했던 그 유, 류 남미, 어, 현재는 이제 교육국장입니다.
예.
그 전체 노동자를 위해서 교육을 하는 교육국장.
네.
예, 왔습니다. 본인 소개.
류남미 교육국장님.
네, 네,
네.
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공공운수노조에서 교육국장으로 일하고 있고요. 방금 이상무 전 위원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전에 그 청소노동자 조직 사업을 하면서 따뜻한 밥 한끼 권리 캠페인을 담당했었던 류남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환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 정말 딱딱했거든요. 완전히 군대 냄새 나는 느낌이.
<laughs>
이렇게 <laughs> 노동 얘기는 원래 그렇게 딱딱한가 보다 이랬는데, 그 아주 교육국장님 오셔서 어, 그때 얘기뿐만 아니라 요즘 얘기도 좀 같이 좀 해보고 싶은데, 우선 그때 이야기,
네, 네, 네,
네,
그 따뜻한 밥 한 끼라는 것을 맨 처음에 떠올리셨어요?
네, 예.
어떻게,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아, 뭐 몇 가지의 상황들이 맞물려서 그 캠페인을 시작하게 됐고 캠페인의 이름도 만들게 됐는데요. 그냥 편하게 <laughs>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어, 당시에 공공노조에서 어, 그 미조 아직 노동조합을 만나지 못한 수많은 노동자들을 조직하는 어, 전략조직 사업을 이제 담당하게 됐는데 그 사업 중에 하나 청소 노동자들을 어, 그 조직 사업을 진행 시작하자라고 해서 공공노조에서 이천구 년도부터 청소 노동자 조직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청소 노동자 조직 사업을 하다 보니까 청소 노동자들이 어떤 노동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 실태 조사도 하게 되고, 그리고 어, 아직 노동조합이 없는 그 대학의 청소 노동자들을 만나서 노동조합을 우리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얘기들도 하게 되고, 어, 또 기존에 노-, 조직되어 있는 청소 노동자들과 함께 우리 좀 더 많은 청소 노동자들을 만나서 우리 노동조합이라는 게 얼마나 좋고 필요한 건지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하면서 교육사업도 하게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천구 년도에 진행하게 됐는데요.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예. 네.
그 각각의 사업들을 하면서 이제 그 청소 노동자들을 만났던 순간순간들이 있는데, 우선 첫 번째는 한 대학교 청소 노동자들을 이제 조직 사업을 그 아직 노동조합이 없어서 거기 다니는 학생들이랑 같이 거기 이제 그 휴게실 곳곳에 있는, 예, 잘 보이지 않는 청소 노동자들을 이제 만나러 가서 실태 조사를 하고, 그 실태 조사 결과가 이제 회의 때 올라왔는데, 청소 노동자들이 가장 그 시급하게 불편해하는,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밥 먹을 곳이 없다는 거였어요.
네. 네. 예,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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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어, 근데 이제 그 이야기를 회의 때 한참 동안을 하게 됐는데, 청소 노동자들이 밥 먹을 곳이 없다라는 이야기는 첫 번째는 거기 직원 식당이 있거든요.
네, 예. 이, 이, 이 네.
대학교에 보면 다 교직원 식당들이 있어요.
구내, 구내 식당 있죠?
구내 식당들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청소 노동자들은 용역업체 소속이었고, 어, 그럼 용역업체 노동자들은 그 구내 식당을 이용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하나가 있었고요.
아,
두 번째는 그러면은 또 이제 돈을 주고 사 먹는 식당들도 있는데 청소 노동자들은 다 최저임금 혹은 최저임금보다가 실질적으로 못 받는, 그러니까 더 낮은 임금을 받는 저임금 노동자들이었고, 그 노동자들이 한 끼 몇천 원 하는 식사를 사 먹을 수가 없는 거죠.
네, 네. 예, 예. 그렇죠. 네, 네. 예, 예.
그러면 방법은 도시락을 다 싸가지고 오는 수밖에 없었는데 이 도시락 먹을 곳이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예, 예. 네. 도시락조차.
예, 도시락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없는 거예요. 청소 노동자들이 쉴 공간도 마땅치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청소 노동자들이 뭐 계단 밑, 아니면은 뭐 지하실, 아니면 뭐 비트실, 뭐 이제 이런 데서 잠시 잠깐 쉬게 되는데, 그럼 거기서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겨울이 되면 도시락이 다 참 밥이 차잖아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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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예, 예. 다 얼죠. 얼죠.
예, 찬밥을 먹어야 되는 거죠.
예, 예.
근데 이제 청소 노동자들이 거기서 이제 뭐 어떻게 커피포트라도 하나 해가지고 좀 데, 이제 물이라도 끓여서 데워가지고 이렇게 먹으려고 하면 화재 위험 있다고 커피포트도 이제 이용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진짜 겨울이면 그래서 꽁꽁 언 찬밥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유,
그래서 그게 가장 서럽고 힘든 일 중에 하나다라는 게 이제 그 시, 실제 청소 노동자들 만났던 학생들과 담당자 이야기가 이제 회의 때 올라오게 되고, 또 한편으로는 거기 말고 그럼 이게 고 대학만의 문제일까 해서 저희가 이제 청소 노동자들 실제 어떤 조건에서 일하고 있는지, 휴게실 현황은 어떤 건지 이런 거를 여러 대학이나 이제 건물들을 조사해 봤는데 다 비슷한 거죠.
예, 예, 예. 네. 예, 예, 예. 네. 아,
그리고 그 이후에 저희가 이제 뭐 관련해서 혹시 조사된 게 있는지 싶어서 이제 문헌들을 찾아봤는데 이천칠 년도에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청소 노동자들의 노동권 관련 조사한 게 있었는데 거기서도 이제 마찬가지의 문제들이 드러났던 거예요.
예, 어, 아, 예.
어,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좀, 아, 심각하다라고 하고, 이제 그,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뭔가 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하기 시작했고, 그러는 와중에 어, 저희가 이제 청소 노동자들 교육을 하게 됐는데, 어, 그 켄 로치 감독의 빵과 장미라는 청소, 미국의 청소 노동자들의 문제를 다룬 영화가 있거든요.
음, 네. 예. 네, 네. 영화, 예, 예.
그래서 그걸 청소 노동자들과 같이 보고 이제 토론을 했어요.
아,
아, 한국 청소 노동자, 미국 청소 노동자, 뭐가 같고 뭐가 다른가. 이제 이런 예.
네. 근데 노동조합을 아직 안 만든 상태에서
아니, 거기 이제 거기 오신 분들은 이미 이제 노동조합에 가입, 가입된 분들, 예, 예, 가입된 분들이었는데 토론을 하는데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노동조합 만드시, 가입하신 분들, 예, 예. 네, 네.
미국이나 한국이나 청소 노동자를 안 보이는 사람 취급하는 건 똑같다. 거기 영화 대사 중에 우리는 작업복을 입으면 투명 인간이 돼 라는 이제 영화 대사가 있는데, 그 영화 대사를 보고 그 청소 노동자분이 끝나고 나서 미국이나 한국이나 뭐 좀 다른 건 있지만 청소 노동자들을 안 보이는 사람 취급하는 건 똑같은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토론에서 하셨어요.
아, 어, 어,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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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런 이제 몇 가지 상황들을 놓고 청소 노동자들이 겨울에 찬밥을 먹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정말 대단히 구조적인 문제인 것 같다.
음.
청소 노동자들이 저임금, 그다음에 용역이란 비정규직, 그리고 고령의 여성 노동자, 이런 모든 것들이 청소 노동자들을 한겨울에 찬밥을 먹게 하는구나.
네. 음. 예, 예. 네, 네.
그리고 그들이 새벽같이 출근하는데 중간에 좀 잠시 다리 뻗고 쉴 공간조차도 어, 이렇게 없게 하는구나 라는 결론에 좀 도달하게 됐고, 이런 것들을 좀 사회적으로 알리고 어, 문제 제기하고 하는 활동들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따뜻한 밥 한 끼의 권리 캠페인을 시작하자.
네. 네, 예. 네. 네, 예, 예. 음, 음. 아, 예.
예, 그래서 제목도 따뜻한 밥 한 끼의 권리라는 걸로 이름을 이제 만들게 되었고, 예, 그랬습니다.
네. 예, 예.
시작하게 됐습니다. <laughs> 말이 좀 길었네요.
예. 아니, 아니요.
예, 아니요.
그,
<laughs> 아니요.
<laughs> 네.
그, 이렇게 실제로 이제 그런 배경이, 배경이 이 정도, 이- 그래야 시청자분들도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네, 네,
근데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중간에 나온 이야기 중에 우리는 제복을 입으면 청, 투명 인간이 된다.
네, 네,
그런 얘기 때문에 아마 이상무 위원장님이 그때 유령인간 얘기 하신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예, 예.
어, 그래서 유령을 처음 보신
그래서,
네.
분이라고.
예.
<laughs> 아, 예, 그래서 저희가 근데 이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청소 노동자가 당시에 조사로 사십삼만 명 정도 청소원이라고 직업 분류가 되는 분들이, 그래서 이 직업 분류 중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정도로 많아요.
예. 예, 예.
다수가, 사회의 다수가, 예, 예, 사회의 다수가 존재하는데 청소 노동자들의 권리와 관련해서는 아무것도 이야기되지 않고, 사실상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보이지 않는 사람 취급하는 것은 유령이다.
그, 그, 꽤 많네요, 정말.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존재하지만 보이지 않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따뜻한 밥 한 끼 권리 캠페인을 하면서 어, 우리는 유령이 아니다 라는 슬로건을 또 한편 채택하게 되고, 그걸 가지고 뭐 청소노동자 행진도 하고, 예, 뭐 이제 이렇게 하면서 어, 이 사회의 유령들, 예, 청소 노동자라는 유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죠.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네. 예.
예. <laughs>
저 칠십 년대 대학을 다닌 사람 입장에서는 그때 청소하시던 분들은 계셨을 텐데 저도 정말 그 못 본 것 같아요, 그분들을.
네, 예. 네, 예. 예, <laughs> 네, 네.
그 저도 그냥 유령처럼 취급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 청소 노동자가 사십삼만 명이다 이 이야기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놀랐어요. 지금 아마 이제 그 당시 과거 자료니까 지금 아마 또 더 많이 변했을 텐데, 근데 또 뒤집어 생각해 보면 지금 다 건물들이 으리으리한 건물들이 막 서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훨씬 더 막,
그 건물들에는 다 청소 노동자가 있는 거죠.
글쎄요.
그러니까 대학교에도 그 건물 하나하나마다 청소 노동자가 있는데 어, 청소 노동자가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또 그 청소 노동자들은 근무나 이런 거에서 사람들이 출근하기 전에 모든 업무를 끝내고 사라질 것을 또 강요받기도 하고 그래서 뭐 병원 같은 경우에 청소 노동자들이 그 이제 병원 업무가 시작되기 전에 청소를 다 끝내고 환자들 왔다 갔다 할 때는 환자들이 앉는 의자나 대기석 그런 데서도 잠시 잠깐 쉬지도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그 청소 노동자들이 보이지 않게끔 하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사회에서 되게 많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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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 일반적으로는 노동 삼 권 얘기를 하는데 노동 삼 권에는 밥 한 끼 따뜻하게 먹을 권리가 없어요.
네.
삼 권에는. 일반적, 그거는 그냥 일반 인간의 기본권이니까 아예 헌법에서도 그런 것까지 정해놓지는 않은 거죠.
예. 예. 음, 음, 네, 예.
그러니 노동 삼 권은 이분들은 상상도 못 했겠는데요. 이, 그 인간이 누려야 될 기본적인 권리조차 못 누리던 분들이니까.
예, 그, 그러니까는 뭐 청소 노동자들 사십삼만 명 중에서 노동조합에 이제 그 가입되어 있는 노동조합에 가입해서 스스로 이제 뭐 어, 조, 조직하고 교섭하고 투쟁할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하고 있는 노동자들은 상당히 소수였고, 그래서 더더욱이나 이제 청소 노동자들에게 노동조합을 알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러니까 그런 저임금이나 비정규직 차별이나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청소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으로 단결해서 스스로의 요구와 권리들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
네. 예, 예. 네, 네, 네. 예, 예.
사회적, 그래서 이제 그런 청소 노동자 조직 사업과 이런 문제들을 알리는 캠페인, 이제 따뜻한 밥 한 끼 권리 캠페인 사업을 같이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네, 네.
음.
예. 이제 저 혼자만 자꾸 질문하는 것
그, 예.
네.
이제
같아가지고.
<laughs> 네.
제가, 어, 제가 이제 그 특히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아, 그런 거를 봤으면은, 어, 그런 걸 발견했거나 알게 됐으면은, 어, 그것을 개선하기 위한 실질적인 실천 사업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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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천 사업이 이게 쉬운 사업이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이분들이 새벽 첫 차를 타고 오시는 분들이니까 이분들을 만나려고 그러면은 이 현장에를, 어, 아침 보면은 다섯 시부터 가서 여섯 시 반까지 이분들을 만나, 만나고 한두 명 만나고 아니면 선전물을 전, 전달하고 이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거를 꾸준히, 어, 이천, 제가 자료 보니까 이천구 년 유월 달부터 쭉 그런 걸 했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새벽 시간에 하는 거죠. 이게, 아, 그런 게 있다, 있더라라고 안 것으로 그쳤으면 알기만 하고 말았을 텐데,
그러네요. 그 시간에
음.
예.
가서 만나야 되니까.
그렇죠. 그 시간에 가서 만나야 얘기가 되죠.
그러네요.
그, 그리고 그분들은 아직 노동조합에 가입을 안 했기 때문에 아마 이분들 만나는 걸 그렇게 흔쾌히 그 뭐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뭐, 예.
그때 그 새벽 시간에 가서 만났을 때 그분들이, 어, 어, 그분들과 교감이 그렇게 쉬웠을 것 같지 않은데 어땠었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아, 네. 예.
그 일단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아직 노동조합에 가입하지 못한 청소 노동자들을 만나는 이제 수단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가 이제 그 새벽 선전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새벽 선전전은 청소 노동자들이 보통 뭐 그 출근 시간은 금, 그 근로계약서 상의 출근 시간은 훨씬 늦는데 대부분 일이 너무 많고 또 하다 보니까 거의 새벽에 출근을 하세요.
네, 네. 네.
새벽 다섯 시, 네 시 반이면 출근이 끝나서 거의 저희가 그 노동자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새벽에 세 시 반, 네 시부터 선전전, 첫 차가 다니는 시간에 선전전을 하는 시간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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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어, 어.
그래서 사전에 이제 조사를 해서 청소 노동자들이 새벽에 가장 많이 좀 만날 수 있는 곳이 어딘가 이런 거를 이제 사전에 조사를 했죠.
예, 예.
그래서 새벽에 세 시 반에 택시를 타고 곳곳에 흩어져서 청소 노동자들이 환승하거나 하는 데가 이제 어디가 좀 집중되어 있나 이렇게 해서 저희가 몇 군데, 몇 군데 거점을 이제 잡았는데 그 중에 이제 한 군데가 이제 서울역 환승센터의 청소 노동자들이 되게 많이 이제 환승하게 되는 공간이더라고요.
네, 네. 아, 예, 예, 예. 네, 네. 예, 예.
그래서 한 새벽에 한 네 시 정도에는 선전전 시작할 수 있도록 해서 새벽 네 시부터 한 여섯 시 정도까지 선전전을 하는,
그때 그 네 시에 전철 다니는 건가요?
그때 이제 버스들하고, 예, 버스하고 이제 좀 지나면 이제 전철이 움직이게 되고 이런 시간이죠.
버스, 시내버스들, 어, 어. 예, 예.
그래서 새벽 네 시에 준비하고 있으면 조금씩 이제 청소 노동자들이 그 환승하면서 어, 선전전을 하게 되고, 그때 이제 저희가 유인물 나눠드리고 뭐 추울 때는 차 이런 거 준비해서 차도 한 잔 버스 기다리면서 드시고 그러면서 저희 이야기도 하고 이제 아, 이, 이런 문제가 있다, 이런 걸 좀 같이 해보자, 뭐 이런 제안들도 드리고, 그렇게 해서 청, 새벽 선전전을 이제 한편으로 진행을 하고, 또 하나는 이게 청소 노동자들이 아직 이제 노동조합이 없는 대학교나 이런 데들은 저희가 이제 직접 찾아가는 거죠.
오시고. 아, 예. 음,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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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찾아가는데 그때는 이제 새벽 시간에 가면 안 되고 그 청소 노동자들이 쉬시는 시간, 그러니까 점심시간 이런 것들을 좀 알았다가 그 이제 그 대학에 있는 학생들이랑 같이 그 이제 청소노 사전에 그것도 좀 절차가 있어요.
네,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휴게실 어디서 쉬시는지를 일단 발견해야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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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트를.
예, 그래서 그 학생들한테 사전에 청소 노동자들 휴게실이 보통 이런 데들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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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다. 한번 찾아봐라. 이렇게 해서 청-, 이제 그 학생들이 미리 이제 휴게실이 어딘지 이런 데도 찾아보고 이러면 저희 이제 담당자들하고 같이, 어, 바-, 가서 저희가 이제 여기 노동 조건이 어떤지 혹시 뭐 힘든 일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만나서 이야기하고 이러면서 서서히 안면을 익히고 어, 또 이제 다, 다시 또 방문, 재방문하고 이러면서 이제 뭐 노동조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예, 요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청소 노동자들을 만났죠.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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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예. 네.
근데 뭐 처음 만나서 당장에 뭐, 아, 우리도 노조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예 없고 또, 어, 그, 그렇죠.
뭐 없으셨을 테고요. 예.
근데 이제 저희가 몇 번씩 이제 뭐 여러 번 만나고 또 한편으로는 이미 이제 노동조합을 했던 청소 노동자분들이 같이 가서 어떤 마음인지 안다.
음, 음. 음, 음, 예, 예.
나도 처음에 노동조합 할 때 시작 노동조합 할까 말까 고민할 때 이러다가 잘리는 거 아닌가, 뭐 아이고 또 뭐 빨갱이 뭐 하여튼 이제 이제 그런 우려들 그런 생각했는데 실제 해보니까 아니더라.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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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아, 예, 예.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이렇게 해결했다.
예, 예.
라면서 이제 기존에 했던 노동자들이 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할 때 가장 이제 청소 노동자분들이 아, 그래, 우리도 할 수 있겠다.
아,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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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런 마음을 먹게 되고 이제 시작하게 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따뜻한 밥, 밥, 밥 한 끼 운동이 대대적인 성공을 거두었어요.
예. 예. 예, 뭐 성공이라기보다 많은 사람들이 청소 노동자에 대해서 좀 인식하게 되는, 아, 우리 건물에도 청소 노동자가 있겠구나.
예, 예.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저희가 뭐 새벽 선전전도 했지만 예를 들면 여의도의 점심시간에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지금 이 순간 청소 노동자는 어디에서 밥을 먹고 있을까요?
네, 예.
여러분이 일하는 건물에 있는 청소 노동자는 어디서 밥을 먹고 있을까요?
네, 네, 네.
뭐 이런 이제 선전물도 나눠주고 뭐 이제 그런 활동들도 하고 그런 게 이제 언론 보도들도 많이 되고 이러면서 저희가 이제 그때 이천십 년 일 년 정도 이제 이 따뜻한 밥 한 끼 권리 캠페인을 하고 난 다음에 평가를 하기 위해서 몇 가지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예를 들면 뭐 이천구 년에는 청소 노동자, 뭐 미화 노동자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면 기사가 한두 건 이렇게 실릴까 말까 했는데 이천일 년 정도 이렇게 캠페인 사업을 하고 음.
아, 예. 네, 예. 네. 예, 예.
나서 검색을 하니까 수십 건의 이제 기사들이 있는, 뭐 또 예를 들면 그 이천십 년도에 해운대, 기억하실지
네, 네.
네, 해운대.
모르겠는데 해운대에 오피스텔 건물, 되게 초고층 오피스텔 건물에 화재가 났었어요. 근데 그 화재 원인을 해당 이제 청소 노동자로 지목이 되면서, 근데 어떤 걸, 왜 그렇게 지목이 됐냐면 화재가 처음 발생한 곳이 원래 재활용품을 분류하는 분류장이 그 사 층 공간에 있었는데 거기 있는 사람이 원래 거주하면 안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다른 화재 경보 시스템이나 이런 게 없었던 거죠.
아, 아, 예, 예. 네,
뭐 하여튼 그런 시설이 없었고 하여튼 그 재활용품을 이제 분리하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거기에서 청소 노동자들이 그 샤워도 하고 쉬기도 하고 옷도 갈아입는 공간으로 썼던 거예요.
예, 예. 음,
휴, 사실상 휴게 공간으로 썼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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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거기서 이제 그 화재가 제일 처음 시작이 됐고, 이러니까 이제 그거 관리를 못한 청, 해당 청소 노동자들한테 사법 처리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그 기사가 하나 작게 올라왔는데, 이건 이제 저희 그때 캠페인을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말도 안 된다.
예, 예. 아, 아, 예. 그렇죠. 예.
청소 노동자들은 처음부터 안전하게 쉴 수 있는 휴게 공간이나 샤워 시설이 따로 제공되었다면 이거는 없었을 일인데 사업주는 제공하지 않았고, 원래 그걸 또 관리 감독해야 되는 정부는 관리 감독도 안 하고 수수방관하고 있었으면서 그 청소 노동자들을 사법 처리한다는 것은 그 맞지 않다라고 하면서 저희도 성명도 내고 이런 게 또 기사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공감해 주셨어요.
예, 예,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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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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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런 이제 청소 노동자들을 사법 처리한다는 방침은 취소되고, 그런 이제 몇 가지 이제 그런 계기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청소 노동자, 아, 사회의 구성원이구나, 같이 있구나라고 하는 걸 좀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은, 예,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음, 네, 네, 네. 예, 예. 이- 일반 시민들의 인식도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건물 내에서 대학 같은 데는 특히 휴게 공간도 나중에는 이제 처음에는 없었지만 그런 공공노조의 그런 운동을 통해서 이제 그런 공간도 확보하고 그런 그,
음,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네.
거기까지 나갔잖아요. 그죠?
예, 그쵸. 뭐, 그래서 뭐, 이제 한편으로는 휴게 공간이 이제 있는 걸 개선하거나, 시설을 보강하거나, 뭐, 에어컨을 이제 단다든지, 뭐, 이런 시설 보강하거나 넓히거나, 이런 것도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또 한편으로는 뭐, 식권을 예를 들어 식사 문제와 관련해서는 음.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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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식권을 지급하거나, 식사비를 지급하거나, 이런 식의 또 개선이 이루어지는 것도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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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분들과만 조직 활동만 하신 게 아니라 음. 교섭을 통해서 이제 사측을 또 압박을 하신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직접 교섭, 예, 이제 노동조합이 있는 곳은 교섭을 통해서 그런 걸 요구하고, 그래서 개선 합의를 이끌어내기도 하고, 노동조합이 없는 곳에서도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하니까, 어, 우리 좀 자체적인 개선을 위한 고민들이나 이런 걸 해가지고 개선하기도 하고, 예, 이런 것들이 조금, 예, 만들어지게 됐죠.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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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과정에서 아까 잠깐 나오긴 했는데 새벽 첫 차를 타고 간다니까 딱 노회찬 의원 떠올랐어요.
네. 예. 아, 네.
육천사백십일 번이던가요?
예, 예, 예.
<laughs> 그, 그때 노회찬 의원하고도 그런 게 좀 연계가 있었나요? 어떤 그분 청소노동자들하고?
아, 예. 예, 그때는 아마 이제 노회찬 전 의원님이 그, 그 의원 신분은 아니셨고 아마 그
그게 이제 삼성 때, 삼성 관련해서 의원직이 박탈당했을 때,
저, 저도 정확하게 그 시간에 그 기간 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제 이 청소 따뜻한 밥 한 끼 권리 캠페인을 시작하고 나, 나서 많은 분들이 어, 어떤 그런 공감의 이야기들을 해주셨었어요.
아, 아. 네. 네, 네, 네. 예, 예.
뭐 예를 들면 당, 지금은 이제 사라졌지만 아고라 다음에 아고라에 있었는데 거기에 어떤 분들이 이제 아, 청소 노동자 생각하는 그 뭐 서명판을 그냥 자발적으로 시민들이 만들어서 뭐 수만 명이 거기에 공감하는 서명을 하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뭐 건축, 어떤 건축사 분은 저희 캠페인을 보고 자기가 짓는 건물에 휴게 공간 하나 아, 내가 이제 고민하지 못했구나 라는 그런 좀 이렇게 자성?
나 다음 아고라. 예, 예, 예. 음, 네, 네, 네. 예, 예, 예. 네, 네. 음, 아, 아, 예, 예. 자성도 하고, 예, 예.
반성의 이야기들을 좀 해주시기도 하고, 또 그 당시에 이제 그 아마 진보신당 시절이었던 것 같은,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제가, 제가 정확하게 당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진보신당이나
네, 네, 네.
그, 예, 그때 하여튼 노회찬 전 의원님은 그때 이제 육천사백십일 번 청소노동자, 저희 이제 당시에 공공노조 건물이 있던 근처에서 시작해가 강남으로 가는
진보정의당 뭐 그랬을 거예요.
네, 네, 네.
버스였는데, 그 버스에 청소노동자들이 이제 새벽 출근을 많이 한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저희가 거기에 촬영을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 청소노동자들을 이제 그게 이제 이야기가 돼서 어, 의원님 직접 이제 타시고, 예, 그 청소 노동자들하고 이야기도 나누시고 그런 걸 이제 기, 그런 게 기사화 되기도 했고, 예, 저희도 이제 캠페인단에서도 어, 이런 또 전 의원님께서 같이 이제 청소 노동자들의 이런 목소리 응답해 주셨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기도 하고 그랬고, 나중에 이제 그 이야기들을 가지고 이제 당 대표 수락 연설을 하셨더라고요.
아, 아, 예, 예. 음, 예, 예. 네. 예, 예. 네, 네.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그건 뭐 지금 뭐 유튜브 검색해보면 아마 에, 지금 <laughs> 그 연설은 아주 명연설로 지금 그 정말 명연설 같아요.
예, 예, 예. <laughs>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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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나오기 힘든. 예.
예, 그 실제 그 최초 이제 유령을 이렇게 보고
음.
네.
어, 그 그분들을 만나면서 이제 어, 이게 사회 사회화 시킨 거죠. 사회 문제화 된 거잖아요.
네.
꼭 노동조합으로 조직하는 것만이 아니라 어, 어, 그 그러한 사업을 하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어, 지금까지 한 얘기는 이제 그 진행됐던 얘기.
그렇죠. 예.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후에는 이제 어, 실제 이제 공공노조가 또 이 사업을 어, 이 개별화시키지 않고 노조와 함께 했던 것과 또 하나는 이분들 거리로 나오게 한 이제 어, 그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그냥 노조, 노조 신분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도 빗자루 들고 실제 거리 행진할 수 있고 어, 내가 내 일이 부끄럽지 않다는 것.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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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 얘기를 이제 그, 예, 예,
거기까지는 다음번에?
예.
다음번에 그 얘기를 좀 다음번에 하도록.
네, 네. 그래요. 그 얘기 하- 충분히 그만, 그것만 할래도 충분히 얘기할 거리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네, 그, 이 얘기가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서 마치고, 어, 다음번에, 어, 얘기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네, 네. 예. 다음 출연을 약속을 해 주셔야죠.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지켜봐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그 새해 첫 녹화를 그 류남미 예, 교육국장님을 모시고 했습니다.
네.
어, 노동운동가 이상무의 노동이야기 근무중!
이상무.